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에 취업하려는 분들을 위해 무료 컨설팅을 하고 있는 한서대학교 송정태 교수입니다. 최근 들어 기업들은 신입사원을 채용하는 데 있어 회사 업무를 숙지하고 조직에 잘 적응할 인재를 선호하고 있죠. 그래서 기업들은 채용 절차에 응시자들이 회사 직무에 어느 정도 익숙한지 테스트하게 되죠. 인국공도 마찬가지로 회사 직무를 서류전형, 필기시험, 면접 등에 녹여넣어 응시자들을 테스트합니다. 저는 올해 일월 일일 제 유튜브 채널을 시작한 이래 아홉 개의 영상을 통해 인국공 서류전형, 필기전형, 면접전형 등 채용에 관한 내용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번 영상부터는 인국공에서 이십 년 넘게 여러 부서에서 근무한 경력을 바탕으로 인국공의 사무직과 기술직 등 직렬별 직무를 약 십오 회에 걸쳐 실제 해당 부서에서 하는 업무와 연계해 소개할 계획입니다. 이번 영상은 사무직 직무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사무직 직무는 경영, 경제, 행정을 포함합니다. 사무직 직무는 경영기획, 마케팅 전략기획, 자산관리, 회계감사, 인사, 사무행정, 구매조달, 법무, 항공보안 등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경영기획은 경영 목표를 효과적으로 달성하기 위한 전략 수립, 자원 배분 등 경영진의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업무를 수행하게 되죠. 마케팅 전략기획은 기업과 제품의 경쟁 우위 확보와 경영 성과를 향상시키기 위하여 마케팅 목표 수립과 목표 시장에 대한 체계적인 방안을 설계합니다. 자산관리는 기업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자산관리 계획을 수립하고 자산의 취득, 운영 등 업무를 수행합니다. 회계감사는 기업의 의사결정자들이 효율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고요. 인사는 인적자원의 활용, 육성을 위하여 채용, 배치, 육성, 평가, 보상, 승진, 퇴직 등 인사제도를 운영하지요. 사무행정은 문서관리, 문서작성, 데이터관리, 사무자동화 관리 운영 등 업무를 수행합니다. 구매조달은 자재, 장비, 장치를 조달하기 위해 구매, 계약, 원가 관리 등을 수행합니다. 법무는 법률 리스크 관리, 소송 수행, 법률 자문 등을 통하여 경영을 지원하고 있지요.
항공보안은 불법 행위로부터 탑승자, 공항 종사자, 일반인, 항공기, 관련 시설을 보호하고 안전을 확보하는 업무를 수행합니다. 이와 같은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이에 합당한 직무 지식과 기술을 갖춰야겠지요. 우선 필요 지식은 핵심 성공 요소에 대한 개념, 에스티피 전략, 신규 아이템 사업 예측, 기업 실무회계 규정, 계약 프로세스 이해, 전략적 인적자원 관리, 직무 분석, 항공보안 관련 법규입니다. 필요 기술은 통계 프로그램 운영 기술, 시장 환경 분석과 마케팅 전략 수립 기술, 손익 산정 능력, 재무제표 작성, 원가 계산 능력, 문서 작성 능력, 커뮤니케이션 스킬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신입사원이 이와 같은 필요 지식과 기술을 갖추는 게 쉽지는 않지요. 인국공에 상당 기간 근무한 직원들도 이런 지식과 기술을 폭넓고 깊게 갖추기는 힘들어요. 입사해서 여러 관련 부서에서 근무하면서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니까 취준생 여러분들은 이와 같은 필요 지식과 기술을 못 갖추었다고 낙담할 필요 없습니다. 대신 직무 수행 태도에 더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즉, 다양한 가능성을 검토하는 개방적인 사고, 문제 해결 의지, 객관적 분석을 위한 전략적인 사고와 통찰력, 새로운 아이디어를 개발하고자 하는 창의적인 사고, 윤리의식, 정확하고 세밀한 일처리, 공공의 보안의식 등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런 태도는 취준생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거나 엔씨에스 필기시험을 보거나 면접에 임할 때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되고 합격에 꼭 필요한 덕목이라는 것을 명심해야겠지요. 다음 영상에서는 인국공 사무직 부서 업무를 기획조정실 시작으로 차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후 기술직 직무와 기술직 부서 업무에 대해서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무료 컨설팅을 받고 싶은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연락처를 남겨두세요. 감사합니다.